오늘 밭에서 하니 오늘 짜투리 땅은 시간이 없어서 할 수가 없었다. 얘네가 공사한다고 우리 땅까지 다 파헤쳐 놨는데 언제 원상복귀를 해줄지 모르겠다. 아무튼 기다려보는 거고, 어, 만약에 피해가 있다면 원상복귀 해달라고 요구하면 될 것 같다. 자, 이제 다시 밭으로 가서 오늘은 컨테이너 놓을 자리에 그리고 내년에 호박을 파종할 자리, 어, 부직포로 덮었다. 어, 그 박수양 이사님, 엘브린 명장님이 알려주신 방법을 실천해 보니까 굉장히 효율적이다. 지금 멀칭을 돈 많이 투자해서 했지만 아직까지는 이렇게 올해 특히 장맛비 때문에 엄청났다. 그리고 우리가 초보이기 때문에 이걸 덮는 거를 올해 제작업을 많이 했지만 그래도 아직 좀 부족하다. 그래서 부직포를 이 피브이씨로 돼 있는 이게 아닌 그냥 부직포로 돼 있는 검정으로 사서 했고, 지금은 거의 어디 돈 받고 일하러 다녀도 될 정도로 이제 프로가 되어가는 것 같다. 자, 여기는 이제 그리고 밭을 하나 하고 하나 휴지기로 돌리면서 자풀을 덮고 풀씨를 죽이고 그 다음 거름을 주고 하라고 알려주셔서 그 방법대로 할 거다. 그리고 어, 여기는 덮었던 데인데 또 풀이 나온다면 다시 덮어줄 예정이다. 자, 이제 이천이십사 년 육쪽 마늘 그리고 홍산마늘 주화를 모두 마쳤다. 우리가, 우리의 대표 작물인 마늘과 양파 그리고, 어, 감자인데 이제 에프더블유 이 시즌에 해야 할 것들은 다 한 것 같다. 지금, 어, 코끼, 아, 그거 뭐야, 어, 얘 뭐지? 어, 삼동 대파를 쪽분리를 해서 삼동 대파를 심었고, 그리고 달래파도 쪽을 분리해서 심었다. 지금 이 골은 마늘을 캐고 유월서부터 한 건데, 어, 잘 자라주고 있고 오늘 첫 수확을 했다. 이대로만 자란다면 내년에는 밭 전체가 삼동, 아, 달래파와 삼동대파가 뭐 어떤 분은 삼동대파 하다 보면 만평이 필요하다 하는데 나는 달래파랑 그렇게 한번 해볼 생각이다. 그래서, 음, 이게 고자리파리나 뿌리응애 이런 또 뿌리 썩은 병, 어, 이런 파 종류는 뿌리에 관련된 걸 잘 관리해야 되기 때문에 종구를 유월 달에 마늘 캘 때 하면 된다. 그러면은, 어, 할 때 같이 같은 시즌에 하면 되기 때문에 두 번 힘들이지 않고도 할 수 있을 것 같다. 지금 포도나무들이 잘 자라고 있고 올 때마다 유박을 계속 주고 있으니 잎이 더 풍성해지고 그 사이 가을이지만 또 가지가 더 많이 퍼진 것 같다. 이대로라면 이제 컨테이너를 사놓고 저 자리에 포도나무를 심으면 우리가 포도나무 그 거기 유명한 데 어디지?
거봉포도 입장, 입장에서 봤던 그런 스타일로 한번 만들어 보려 한다. 그리고 유월 달에 심었던 달래들은 아직 달래가 아직 안 나왔고, 어, 종구가 썩은 것도 있는 것 같고 숨어서 살짝 있는 것 같다. 그리고 오늘 여기 시금치를 좀 뿌렸다. 음, 틈나는 대로 심었던 것들이 지금 코끼리 마늘도 주아가 이렇게 열렸고, 자, 그리고 시금치를 어, 예, 뭐지, 결명자가 있던 자리에다 조금 뿌렸다. 그리고 갓도 잘 자라주고 있고, 어, 여기 이쪽이 아무래도 배수가 잘 된다는 게 내년에도, 내년이 아닌 다음에도 이렇게 해야 되겠다. 이쪽이 물이 밑으로 들어가서 훨씬 더 똑같이 최종, 어, 씨앗을 뿌렸지만 파종이 있는데 반반이 이렇게 성장이 다른 걸 느낄 수가 있다. 무도 잘 자라준다면 김장무로 될 것 같고, 그리고 부추는 그대로 뒀다. 부추는 현재, 어, 꽃씨가 맺혀 있기 때문에 이 꽃씨가 떨어지면 다시 옮겨 심기를 하고 싹둑 베어낼 예정이다. 그리고 돌산갓을 심은 게 완전 똥망했다. 얘는 그냥 포기. 어, 도라지, 어, 도라지는 잘 자라다가 빗물에 완전 녹아갖고 완전히 망해버렸고, 그리고 이쪽까지 다 도라지를 심었던 건데 과감하게 다 덮었다. 자, 저기도 더 덮어야지 되는데 지금 남편님이, 대장님께서 아무래도 컨테이너나 퇴비가 오는 그 길을 따라서 동선을 좀 더 편안하게 할 수 있게 얘를 덮었다. 어, 오늘 땅콩을 캤었어야 되는데 땅콩도, 어, 땅콩 내가 땅콩 캐놓고 그냥 가네. 자기야, 땅콩 안 캤는데? 땅콩? 포기. 땅콩 포기. 그리고 마늘, 마늘도 지금 웃거, 우, 위에 덮어주기를 했다. 그래서 현재까지 결국, 어, 오늘 우리가 다음 주에 와서 마늘을 심을까도 생각을 해봤지만 지금 다음 주에 비 소식이 있어서 그냥 자동빵 날 이런 강수량을 체크할 수 있기 때문에, 어, 마늘을 다, 마늘과 양파를 심었다. 그리고 쪽파와 달래파, 그리고 삼동대파 잘 자라고 있고, 분구가 된 것들은 모두 쪼개고 오늘 처음으로 수확을 했다. 이제 삼동대파도 이대로 자라준다면 봄날 더 많은 걸 할 수 있을 것 같고, 지금 코끼리 마늘, 그리고 음, 코끼리 마늘 주아, 여기는 왜 잘 자라는가, 이런 파나 이런 모든 게 꽂아 놓기만 하면 잘 자라는가 했더니 바로 가로수였다. 그리고 코끼리마늘 주아, 홍산마늘 주아, 아 홍산마늘, 그리고 여기 돌멩이 있는데 홍산마늘 주아 여기까지 심었고, 내년에 파종할 것들 대비해서 내년에는 고구마를 심어볼 예정이라 지금 잡초를 다 덮어버렸다. 그리고 머위들이 잘 자라고 있고, 저쪽 머위는 완전 완전 망했다. 어, 수국대장님이 주신 수국인 완전 망했고, 그리고 부추, 두메부추, 또 달래파, 얘네는 풀과 함께 자라고 있다. 어제 여기는 종구들이 너무 작아갖고 약도 주고 골을 파고 파처럼 키우기 위해서 좀, 어, 두둑을 조금씩 높여서 이랑을 관리했다. 그리고 방풍, 어, 이 상태라면 내년에 이제 자주 오지 않아도 한 번 와서 관리할 수 있는 것들이 뿌리로 할 수 있는 것들이다. 그래서 우리는 어, 엽경채류, 이게 우리한테 잘 맞는 것 같다. 그리고 음, 양파, 오늘 양파 종구가 원래 소농림에서 살려고 했는데 추대가 너무 많이 되고, 솔직히 나도 양파가 너무 안 좋아서 막 전화하고 싶었었지만 그냥 예의상 거기도 정성껏 키워줬기 때문에 그래서 했는데, 그분들도 좀 너무 스트레스가 많았다고 한다. 뭐 근데 어쨌든 그분에게 살려고 했는데 오늘 우연찮게 내가 단골로 가는 그 종묘상에서 마침 판매를 하고 계셔갖고 양파를 급하게 샀고, 그리고 종, 양파 종구는 그냥 다 해결, 한 번에 다 샀다. 그래서 올해 양파는 지금 여섯 판을 샀고, 자, 여기는 내년 호박 심을 자리들. 일단 어, 겨울에 이제 부직포를 덮을 때 와갖고 지금 호박 심을 때 언니들이, 농협 언니들이 알려준 대로 일단 거름을 좀 해서 똥창을 좀 만들어 놓으려고 한다. 그리고 이부, 잎을 싸먹기 위해서 추석에 파종했던 호박들은 오늘 정말 가방으로 하나 담았다. 그 다음에 내려왔을 때는 호박을 다 걷어내고, 그리고 이 과실수 나무들에 이제 가지치기를 다 하고, 또 흰색 그 뭐지 병충해 예방을 위해서 페인트도 발려주고, 또 밑에 유박과 비료도 좀 주고 나무도 관리하려고 한다. 어, 가로수가 있는 데는 과일이 잘 안 된다고 하는데 매실만 좀 잘 됐으면 좋겠다. 욕심내지 않고. 그리고 사실 투자 대비 가성비도 생각해야지 되는데 저 밑에까지 저 다 심어놓은 것들은 관리가 안 된다. 그래서 할 수 있는 거, 이 반은 땅의 절반은 그냥 호박으로 때우기로. 그래서 지금 상리 단호박과 백봉 단호박을 하는데 에프원 씨앗들은 또 안 좋다고 하니까 일단은 상리 단호박을 좀 구해서 심어보고, 백봉 단호박도 교잡이 안 되게 백봉 단호박만 심으면 에프원 씨앗이라도 백봉 단호박만 나온다고 한다. 그래서 밭을 잘 요령껏 파종을 해서 하다 보면 작물이 잘 수확될 것 같고, 일단 오늘 할 일은 굉장히 많이 했다. 그리고 이제 집으로 갈 시간, 안전운전해서 우리가 안전하게 도착하면 되는 거고, 어, 사실 농사를 한다는 게 돈 많이 든다. 기름값도 많이 들고 이런저런 잡비도 많이 들고 이런저런 것도 사야 되는 것도 많고, 그리고 오늘 처음으로 대장님이 허리가 좀 안 좋으시니까 힘들다고 했다. 그래서 적당히 하라고. 어, 까불다가 더 많이 하면 혼날 수가 있으니 나도 이제 적당히 해야 되고, 그리고 처음에 심었던 돈 투자했던 것들, 이 스페어민트들 이제 어느 정도 밭이 세팅이 되니까 꽃도 좀 가꿀 수 있게 접시꽃, 제가 잘 살았으니까 접시꽃과 어, 몇 개 또 먹을 수 있는 차를 덮을 수 있는 그런 꽃들도 심고 예쁘게 가꾸면 될 것 같다. 그리고 어, 가시오가피도 열매가 잘 열렸고, 가시오가피에 지금 여기 토양소독제를 주면서 키웠더니 확실히 이렇게 실하고 깨끗하게 열렸다. 그리고 되게 재밌는 게 오늘 여기 와서 호박을 따서 여기 놨더니 아, 누가 호박을 갖고 가려다가 <laughs> 아, 이게 임자가 있는가 보다 하고 저 위에다 내꼰져놨다. 아, 너무 좀, 좀 웃긴다. <laughs> 아무튼 어, 이제는 뭔가 막 없어진다거나 누가 와서 건들다거나 이런 흔적은 없다. 그리고 서로 여기 농사한다는 걸 이제 아시는지 잘 지켜주시고, 또 우리가 여기 돈이 들어도 꽃씨도 사고 또 가꾸는 이유는 어, 아무래도 다니시면서 힐링하라고, 그리고 우리도 와서 또 행복하니까. 그래서 사계절 꽃이 피는 거는 조금 힘들지만 봄부터 가을까지 꽃이 피면서 예쁘게 또 다니시는 분들이 작물도 이렇게 보고 같이 함께 행복할 수 있는 그런 밭을 가꾸려고 한다. 그리고 실험적으로 오늘 해본 어, 여기 그 홍산마늘 주아를 심었는데 굉장히 잘 컸다. 그리고 또 가시오가피들을 꺾꽂이 했는데 모두 살았다. 그래서 물꽂이 해갖고 심는 것보다 그냥 꽂아놓기만 해도 잘 된 것 같아서 좀 더 지켜볼 생각이다. 아무튼 이제 집에 갈 시간인데 이틀 동안 엄청나게 많이 힘들게 일했지만 굉장히 뿌듯하다. 그리고 또 농사를 처음 했을 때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굉장히 힘들었었다. 그렇지만 이제 사 년 정도 하니까 답이 나오고 내가 내 토양에 맞는 작물, 그리고 사계절에 어떻게 투자해서 또 자급자족 먹거리를 할 수 있을지를 이제 품목이 정해지는 것 같다. 자, 이제 집에 갈 시간. 오늘도 내 자신에게 그리고 대장님께 수고했다고 격려한다. 굿바이. 다음에 또 오자.